이번에 소개하는 펜더 아메리칸 오십칠 년 빈티지 reissue 모델이 되겠네요. 어, 이 친구는 아, 외관은 거의 뭐 아주 뭐 relic인데 이게 지금 연식을 조회보니까 요즘에 뭐 데코더로 뭐 V 빈티지 serial number도 조회보면 나오죠. 이천 년산으로 나오네요. 월드컵 바로 전전 모델, 밀레니엄 모델이죠. 이천 년대 가면서 무슨 일이 있었죠? 어, 아무튼 투티에스 finish. 예, 투티에스는 말 그대로 블랙과 톤, 쓰리티에스는 브라운 톤이 약간 더 들어간 모델이죠. 이 친구는 오십칠 년도에 나온 그 펜더 아, 스트라토캐스터를 그대로 복각을 해서 만든 모델이기 때문에 좀 굉장히 아주 뭐 오리지널은 뭐 넘사벽이라 한 대쯤 뭐 한번 사용해 보시면 그런 기타가 되겠습니다. 오칠육이 하면은 뭐 펜더 reissue 중에서는 가장 대표적인 모델이고요. 이게 이천 년 정도 모델은 뭐 웬만한 뭐 컷샵 쳐봐도 뭐 소리 자체가 뭐 비교 불가의 어마무시한 사운드를 내주는 기타는 확실한 것 같습니다. 네, single pickup 세방이 되어 있고요. 이게 지금 메이플 neck, 이십일 fret. 여기 지금 원래는 factory set은 쓰리웨이인데 여기 대부분 다 파이브웨이로 바꾸죠. 볼륨 톤, 아, synchronize bridge가 되어 있고 뒷면을 보시도 마찬가지로 쓰리 piece 하나, 둘, 세 개 alder body가 되어 있고요. 뭐죠 스티커? V. V는 나오죠. 여섯 자리네요. V 빈티지. 그다음 maple neck이 되어 있고, 오, 아주 네, neck이 그냥 뭐 그냥 자연 relic aging이 된 기타라 뭐 지금 인위적으로 깐 기타보다는 아주 natural aging 자체가 많이 들었기 때문에 뭐 사운드는 뭐 아주 굉장히 아, 좋을 것 같은 사운드가 나올 것 같습니다. 아무튼 펜더 오십칠 빈티지 리이슈 유에스에이 모델이었습니다.